오늘은 감자전을 한번 해볼 겁니다. 감자전 이게 복잡하면 하기 싫은 게 이런 전 부치는 거니까 오늘은 쉽게 해볼 겁니다. 자, 감자를 일단 이렇게 잘게 조금 썰어 주세요. 강판에 갈면은 좋긴 한데 귀찮거든 억수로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할 겁니다. 자, 여기에 담아 주시고요. 감자가 이걸 이제 하면서 중간에 이 감자가 색깔이 변할 수 있으니까 갈아 놓으면 갈변하는 거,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 양파를 조금 넣어주면 되겠습니다. 양파는 조금만 넣어주면은 됩니다. 일단 4분의 1개 색깔이 변하지 않거든요. 그리고 여기다가 물 붓는 양은 그냥 좀 잘 갈리라고 붓는 거기 때문에 뭐 많이 붓거나 조금 적게 붓거나 상관없습니다. 나는 일단 반 컵 부었거든요. 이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저 갈아왔거든요. 갈아가지고 이거를 여기다 여기다 하셔도 되고 아무거나 있으면 하시면 됩니다. 끓는 건 보자기 같은 데 하셔도 되고. 자, 이래서 물을 짜줄게요. 이거를 물이 없을 정도로 너무 그렇게 짤 필요는 없고 그냥 어느 정도만 짜주면 됩니다. 이게 막 물 하나도 없을 정도로 막 짜야겠다 이렇게는 안 짜도 됩니다. 아, 이렇게 하니까 막 쉽네. 요거 있잖아요. 요걸 이제 가라앉히면 됩니다. 이게. 그래, 아까 양파를 왜 넣었냐면 이 과정에서 이게 조금 색깔이 변할 수 있으니까 시간이 이게 좀 가라앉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색깔이 변하지 않아요. 양파를 넣으면. 조금 기다려 볼게요. 이제 가라앉을 때까지. 자, 전분물을 따르겠습니다. 전분물 따를게요. 그래서 전분이 여기 깔아앉은 거. 전분도 많이 안 깔아앉았네. 전분이 덜 깔아앉았나? 내가 너무 빨리 했어. 그리고 여기다가 식성에 따라 가지고 청양고추라든지 그냥 고추를 좀 썰어 넣어도 되고요. 파를 좀 썰어 넣어도 되고 그냥 부쳐도 되고. 이제 우리는 이게 좀 오늘 부추가 있어 가지고 부추를 조금 썰어 넣을 겁니다. 이 색깔이 조금 나야 또 모양이 나니까 조금만 썰어 넣을게요. 그리고 이제 소금을 조금 작은 술 정도 넣겠습니다.
자, 고소한 맛이 나게 참기름 조금만 넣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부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르고 사이즈는 그냥 본인들 취향에 따라 붙이시면 됩니다. 좀 자그만하게 붙여도 되고 크게 붙여도 되고. 여보, 우리는 어떻게 붙일까요? 크게 붙일까요?
크게 붙이면 되겠네.
그러면은 크게 붙입시다. <laughs> 한 장으로 그냥 다 붙여버립시다. 조금 눌었네. 좀 노릇노릇하게 돼버렸어요. 자, 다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한번 시식해 볼게요. 진짜 쫄깃쫄깃하다. 되겠고. 아, 요즘 감자가 싸고 또 이게 햇감자 많이 나니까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진짜 맛은 참 쫄깃쫄깃하게 맛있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